공공기관에서 민원인 비하를? 최근 한국국토정보공사의 공식 SNS LX에서 접수창구 이런 사람 꼭 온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그런데 이 영상은 게시된 지 5시간 만에 내려갔습니다. 해당 영상은 악성 민원인들의 사례를 여러 유형으로 나눠 흉내내는 영상인데요.
아니, 내가 측량을 했는데 옛날엔 여기가 아니었다니까? 다시 해줘! 다시! 다시! 나는 점심 먹고 담배도 바로 피고 양치 하나도 안 하고 측량 신청하러 왔다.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공무원들의 민원인에 대한 인식을 비판했고 LX 측은 급하게 영상을 삭제했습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는 논란 이후 KBS와의 인터뷰에서 외부 공개용 영상이 아니었지만 직원들의 반응이 좋아서 SNS에 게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전에도 다른 공공기관 유튜브에서 악성 민원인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의 댓글을 보면 공감한다는 글이나 응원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두 영상은 어떤 차이가 있길래 사람들의 반응이 다른 걸까요? 풍자와 비판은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습니다.